어제 취임 일성에 비해서는 조금 완화된 이제 그런 메시지를 오늘 냈는데, 이제 어제 취임 일성을 듣고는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제1야당 대표가 전당대회 열기가 가라앉지 않은 상황에서 취임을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지지층의 기대 혹은 지지층의 바람 이런 것들을 의식해서 메시지를 낸다 하더라도 출범한 지 3개월도 안 된 정권을 이유도 없이 끌어내리겠다. 이건 극언이죠. 그냥 강경한 메시지가 아니고 오늘 그 점을 의식했는지 간결하고 조금 원론적인 메시지에 그쳤는데, 저는 장동혁 대표는 상당한 시험대에 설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본인도 얘기했듯이 보수 유튜버들의 지지 덕분에 당대표가 됐다. 근데 그런 어떤 강경한 그런 극우 유튜버들이나 혹은 그런 강성 당원들의 요구가 한편에 있고, 다른 한편으로는 제1야당의 대표로 마땅히 합리적 견제 세력이 되기 위해서 당의 외연을 확장하고 중도층의 어떤 민심을 끌어안고 이래야 될 과제가 있어요. 근데 그 사이에서 과연 이걸 잘 헤쳐나갈 수 있을까? 근데 그런데다가 이번 전당대회 결과에서 보듯이 국민의힘의 당원 토양이랄까요? 이런 것들이 좀 굉장히 농도가 높아졌습니다. 흔히 짠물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이 상황에서 본인이 그동안에 너무 많은 말들을 해놨습니다. 윤 전 대통령 면회 가겠다. 그건 이제 당대표가 돼서도 다시 한번 확인을 했죠. 그리고 이제 당내에 무슨 내부 총질하거나 이견을 얘기하는 사람들 결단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앞서 이제 김종혁 최고도 말씀하셨지만 어떻게 결단을 할 겁니까? 예를 들어서 당에서 이견을 얘기하는 건 당연한 거고, 당내에 다양한 목소리가 있는 건 민주정당에서 당연한 건데, 이견을 얘기한다는 이유로 나가라 쳐내겠다. 그럴 권한이 당대표에게 있지 않습니다. 그거는 여야를 막론하고 어떤 정당에도 있지 않아요. 그런데다가 오늘 최고위원회에서 또 다른 최고위원은 방송에 나와서 당파 정치하느라고 이견을 얘기하는 그런 패널들을 다 쳐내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 윤석열 대통령 시대에 시도하다가 그것 때문에 이제 상당한 물의를 빚고 비판을 받았던 그런 일 아닙니까? 그걸 다시 지금 시도하고 입틀막을 하겠다는 건데, 지금 국민의힘이라는 정당에 대해서 이제 국민들이 보는 시선이나 민심이 얼마나 싸늘한지를 느끼지 못하고 이른바 강성 지지층에 갇혀가지고 골방 안에서 외치고 자기 목소리가 귀에 들리니까 그게 크게 들리니까 뭔가 내 목소리가 크구나 이렇게 지금 자위하는 모습으로 보이거든요. 근데 보세요. 지금 선거가 이제 불과 얼마 남았습니까? 10개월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이 상황에서라면은 국민의힘의 전통적 기반인 TK에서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다른 데서 과연 후보들이, 특히 수도권 같은 데서 후보들이 나서서 출마해서 선거운동을 할 엄두가 나겠냐는 거죠. 근데 이제 선거를 주도적으로 이렇게 이끌고 확장성을 기할 수 없는 지도부라면 그에 대해서 아마 연말쯤 가면 다른 목소리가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어떤 칼날 같은 상황에 장동혁 대표 본인도 저 지도부도 서 있다는 것을 아주 냉엄하게 저는 깨달아야 된다고 봅니다.